자, 무과금으로 천년나무 뽑기 도전. 이번에 나온 천년나무는 레전드 등급이라 크리스탈 뽑기에 나옵니다. 요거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뽑을 수 있으니까 모아놓으신 분들은 도전 가능한데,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픽업 뽑기가 없어요. 그래서 스페셜 커터 쓰고 싶어도 못 쓰는 분들, 그런 분도 있으니까 버그가 아니라는 점 또한, 어둠마녀 5주년 때 그때 위해서 모아두고 있으신 분도 있는데, 어둠마녀가 레전더리로 나오면은 크탈 그리고 커터로 뽑을 수 있는데, 문제는 만에 하나 어둠마녀가 이제 등급이 레전더리가 아닐 경우엔 커터나 크탈로 못 뽑을 수 있다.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궁도 한번 가보자. 야, 10,000개 이것도 가보겠습니다. 이거 먼저, 요게 좋은 거는 저 gemstone 조각도 나온다는 점. 1회 뽑기가 사실 뭐 확률상으로는 마이너스 되고 이런 건 없어 보이지만 체감상 너무 안 나와요. 그런데 모았다가 뽑으면은 최소한 완품이라도 잘 보이는 느낌이고. 아니, 뽑기를 지금 왜 하냐, 나중에 하는 게 이득이지 않냐. 다 맡기시는 분들은 다 알고 맡기시는 거야, 여러분들. 이분들은 맡기는 목적이 spec up을 하거나 지금 당장 컨텐츠에 어떤 spec up해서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이거나 그런 목적입니다. 이거 일단 짝만 맞춰놓고, 아, 지금 뽑기 하면 안 되는 건 아니고 해도 돼요. 뭐 안 되는 것까지야 뭐. 어둠마녀 때 뽑아야지. 근데 그때쯤 가면은 또 시간지기까지 모아야지. 그럼 평생 못 뽑아. 다음에 뽑아야지, 다음에 뽑아야지, 모으다 모으다 하면은 그 뽑을 타이밍이 없어요. 언젠가는 뽑아야 돼, 여러분들. 사실 지금 뽑아도 되는 건 비스트 다 뽑히지, 천년나무도 뽑히지. 뭐 사실 지금 뽑아도 상관은 없어요. 아, 여러분들 내년에 그 오프라인 행사 하면은 갈 거예요? 보니까 되게 이번에 진짜 역대급으로 성대하게 할 것 같더만. 어? 오! 버닝! 주토피아 콜라보에도 인기 좋을 것 같다. 아, 근데 내가 이번에 콜라보, 오, 각세릴이네? 이번에 콜라보 하는 거 보고 느꼈어. 유저가 원하는 콜라보는 이런 식의 콜라보는 진짜 아니라는 거. 내가 생각할 때 제일 성공적이었던 콜라보는 정말 정확히 말할 수 있어. 디즈니 콜라보가 가장 성공적이었어. 쿠키성도 이쁘게 나왔고 그렇게 불만이었던 사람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스무스하게 다 그냥 모두가 만족했던 느낌으로 갔었던 것 같거든요. 콜라보가 디즈니가. 이번이 너무나 좀 불만이 많지. 어? 디즈니처럼, 와, 사솔 드디어 쏟아진다. 일단 그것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세릴 왜 이렇게 잘 나와? 저 진짜 필요한 것만 쏙쏙. TV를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야, 사솔! 야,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? 오, 올배도 좋고. 확실히 나 비스트는 잘 뽑아. 야, 쉐밀까지. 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여기에다 천나만 진짜 얹어주면 완벽한데. 아, 각퓨까지. 야! 야, 이거 사솔 버그 났다! 아, 무슨 사솔 3개나 떴어! 와, 뭐 크탈 뽑기 막 엄청나게 많이 한 것도 아닌데. 이게 맞나? 지금 소문에는 각성 용쿠가 6번째 각성 쿠키다. 야! 아, 이거 진짜 버그다. 이거 몇 번째야? 아니, 사솔 무슨 확률업인가? 아니, 사솔만 이렇게 나오냐? 와, 이건 진짜. 아니, 사솔이 진짜 사솔이 됐네. 와, 진짜. 나올 사람은 나온다. 야, 또 버닝. 야, 이분 세릴도 왜 이렇게 잘 나와, 각성. 이분 뽑기는 진짜 초대박인데? 각성 세릴만 지금 몇 개죠? 3개. 이런 거 보면 내가 매번 말하지만 계정의 운차이는 존재한다니까. 야금야금 6조각 남았다. 천년나무. 좀만 힘내자. 야! 천나! 야, 이거 조각으로 결국에는 17조각까지 왔네? 좀만 힘내자, 3조각. 아, 수도권이라서. 야! 이거 진짜 되겠다. 한 조각 남았어. 이러면 뭐 다 뽑은 거지. 아, 한 조각. 이러고 완품이 나온다. 그러면 더 좋죠. 완품 나오는 순간 1성까지 바로 쉽게 되기 때문에. 야, 어떻게 천나 조각 빼고 다 나오는 느낌이냐? 아, 길드랑 우무베리.
나무의 속삭임 들어본 적 있어?
야! 진짜 떴어! 와, 결국에는 완품으로.
내 뿌리가 닿지 않는 곳은 없어.
거기 일성이야, 거의. 이거는 쉐밀로 갈게요.
나조차도 이 게임하는 이유가 그냥. 오, 뭐야! 와, 이분은 숙명의 쿼터에서도 나오네. 이거 진짜 천장 찍으라고 나오는 건데 거의. 야, 진짜 될 계정이야. 야, 축계야 축계. 이게 몇 개, 지금 몇 개 뜬 거죠? 진짜 축계인 거예요 이거. 야! 이연속! 와, 진짜. 야, 이거 안 끝났어. 이것도 남았어. 이제 진짜다. 이거 여기서부터. 첫날 이미 떴거든요? 여기서까지. 그리고 중요한 거 이분 무과금. 야, 무과금인데 이렇게 뜨면 진짜 할맛 나지. 이런 거 보면은 과금해도 몇십만 원 해도 완품 못 뽑는 사람들이 현타 올만해. 안 그래요? 아, 이거 5개월치 본 거예요? 과금은 안 해도 돼요. 킹덤은 패스만 해도 충분합니다. 과금을 더 하는 건 자기 욕심. 오, 야! 와, 진짜 골고루 다 나오네. 아니, 이게 진짜 실화인가? 아니, 이거 어떻게 이게 다 나오냐? 어? 이게 맞나, 진짜. 와, 진짜. 야, 이거 진짜 정말 역대급이다. 9개 첫날 2개. 근데 60만 개 뽑은 거잖아. 쿼터 있다고 해도. 네, 아, 제가 대박 뽑기 축하드립니다, 예공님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